안녕하세요, 승익쌤입니다. 백삼십육 일까지 왔습니다. 진짜 대단한 사람들, 대단한 친구들 너무 고맙습니다. 바로 출발할게요.
Step one. It, deep, a parent, clever, skin.
자, 첫 번째 단어 그것 하면은 it, it 이죠. 깊은 deep, deep, deep. 부모는요 parent, parent, parent. 아, 참고로 우리가 이제 보통 s를 여기다가 붙여요. 이제 s라는 것은 두 명 이상 또는 두 개 이상을 나타내는 건데요. parents라고 많이 하거든요. s를 왜 붙이냐면은 그냥 parent 하면은 엄마 아빠 두 명 중에 한 명을 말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보통은 엄마 아빠 두 분을 다 말할 때가 많잖아요. 부모님이라고 하면은 그래서 parents 보통 s를 붙여요. Clever, clever, clever 영리한. 피부는 skin, skin, skin 입니다. 스텝 투 가볼게요.
Step two. It is very cold today. The lake is very deep. My parents are kind. She is very clever. Her skin is soft.
자, 첫 문장 it은요. 이때 이제 it이라고 하는 것은 어, 요거는 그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날씨를 나타낼 때는요, 앞에다가 이렇게 it을 이렇게 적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춥다 오늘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때 it은 그것이 아니고 의미가 없다라는 거, 날씨 나타낼 때 앞에다가 그냥 적어주는 겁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뭐 it is 하면은 그것은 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the lake, 그 호수는요 is very deep, 굉장히 뭐합니까? deep하다, 깊다 되고요. 그 다음 my parents, 내 부모님은요 are kind, 되게 친절하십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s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왜냐면은 엄마만 친절하거나 아빠만 친절한 게 아니라 두 분 다 친절하다라는 표현을 지금 하고 싶은 거기 때문에 my parents s를 붙여주고요. 그 다음 she, 그녀는 is very clever, 굉장히 뭐하다? clever하다, 영리하다 되죠. 그 다음 her skin, 그녀의 피부는요 어떻대요? soft하대요. 예, 부드럽다 되는 겁니다. 괜찮죠? 자, 스텝 쓰리로 갑니다.
Step three. A. I saw a cartoon movie yesterday. B. What was it about?
자, 이거 그래요. I saw, 나는 봤대요. 뭐 봤습니까? cartoon이 만화잖아요. 만화 영화를 yesterday, 어제 봤다라는 겁니다. 그랬더니요, 이제 이때 it은 앞에 있는 것을 가리키죠. What was it about? 그거 무엇에 대한 거였나요? 라고 물어볼 때 it은요, 앞에 있는 그것을 나타냅니다. 그랬더니요, 뭐라 그래요?
A. It was about a clever dolphin living in the deep sea. B. That sounds exciting. Did your parents watch it with you?
자, A가 그럽니다. 그 it이 다시 한번 나오죠. 그 만화 영화는요, it was about 뭐에 대한 거였냐면은 clever dolphin이래. 어, 재밌네요. 영리한 dolphin, 돌고래입니다. 그냥 돌고래가 아니고요. 뒤에 있는 내용이 꾸며주는 겁니다. Living in the deep sea. Deep sea라고 하죠. 깊은 바다, 한자로는 심해라고 표현을 합니다. 깊을 심자에 바다 해자입니다. 깊은 바다에 살고 있는 영리한 돌고래에 대한 그런 만화 영화였대요. 그랬더니 that sounds exciting. 야, 근데 되게 재밌겠다 라고 이제 표현을 한 거고요. Uh, Did your parents, 너의 부모님들도 watch it, 보셨니? With you, 너랑 같이 그 만화 영화 보셨니? 그랬고요.
A. Yes, they did. The dolphin had shiny, smooth skin. B. Wow, that's amazing.
어, yes, 그래. 그 부모님들도 did, 그러셨다. 그 만화 영화 같이 보셨대요. 그 dolphin, 그 돌고래는요, had 가지고 있었대요. shiny, 빛나면서도 smooth하다. smooth하다 그러면은 되게 매끈매끈한 거거든요. 예, 그런 피부를 가지고 있었고요. Wow, that's amazing. 그 굉장하다, 놀랍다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다음 challenge 갈게요.
Challenge. I found a deep hole in the yard. My parents said to be careful. They are always so clever about keeping our skin safe.
자, 첫 문장에서요. I found. 나는 발견했습니다. find의 과거 형태를 쓴 거죠. 발견했네. 무엇을요? Deep hole. 뭐예요? Hole은 구멍을 말합니다. Deep이니까요. 깊은 구멍을 발견한 겁니다. In the yard. Yard는 마당에서요. <laughs> 그러니까 되게 웃긴 내용이죠. 마당에서 엄청 깊은, 막 깊어, 깊은 구멍을 지금 발견한 겁니다. My parent, 내 부모님은요, said, 말씀하셨죠. 뭐라고요? To be careful, careful, 조심하라, 조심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연하겠죠. 우리 부모님들은요, always, 항상 so clever, 굉장히 영리하십니다. About 뭐에 대해서요? Keeping our skin safe입니다. Keep은 지키는 거야. 무엇을? Our skin, 우리 피부를 safe 하면 안전한이거든요. 우리 피부를 안전하게 지키시는 것에 굉장히 영리하시다. 음, 그래서 이렇게 내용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내용들 다시 한번 쭉 복습해 주시고요. 우리 정말 많이 했거든요. 또 다음 시간에 만날 거고 끝까지 같이 가겠습니다. 고생했어요.